납품을 하고 운, 운전사인데, 운전사인데 납품을 하고 아, 거기 뭐 이렇게 휴게실에 냉장고에 초코파이 하나하고 뭐 한 가지하고 천오십 원어치 아, 먹었대요. 이 사람이 아, 그게 만약에 뭐 편의점 같았으면 도둑인데 사무실에 응? 거기 회사에 납품하고 그 휴게실인가 어디에 냉장고에 있는 초코파이 하나하고 사백 원하고 육백오십 원짜리를 먹었는데요. 그거를 고발을 해서 <clears throat> 고발해서 재판을 받는데 아, 일 심에서 오만 원 벌금을 판결을 했다래요. 저는 묻고 싶어요. 이 판사가 여잔지 남잔지는 잘 모르지만 저는 묻고 싶어요. 정말 당신이 그 배가 고파서 그렇다고 거기에 경고문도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회사에 납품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아니고 납품을 하고 다른 기사들도 초코파이하고 뭐 음료수인지 뭐 이걸 먹는 걸 보고 이 사람을 먹었는데 이거를 고발을 해서 재판에 붙였는데 일 심에서 오만 원을 판결을 받고 항소심에서 재판을 하고 있다래요. 저는 <clears throat> 반대로 물어봐요. 그럼 이 판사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그 일 심 판결 오만 원 벌금을 물리면서 그럼 이 사람은 여잔지 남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은 정말 정직하게 살았느냐. 공무원인데 판사는 공무원이에요. 검사도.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았는지. 정말 점심을 자기 호주머니에서 자기 돈 가지고 점심을 사 먹고 커피를 사 먹고 자기 돈을 썼는지. 공무원들이 이 세상에서 공짜가 없어요. 정말 이 판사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가해자 피해자를 뒤집어 바꿔놓지는 않았는지.